도전!
자, 여기 어딘가요?
자, 눈이, 어, 맞았어요.
어, 저, 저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쉬워?
아, 쉬운 것만 주지 마. 뭐야?
아, 이거는. 에이.
아, 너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딴 데 보고 있죠.
위를 봐야 돼요, 위.
자,
에이. 야, 이건 진짜 너무 못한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 자, 세 개. 자, 스코어 삼 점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세 개밖에
자, 삼 점이 높은 점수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저 진짜 까다롭게 볼 거예요.
아, 근데 하, 사기였는데 살짝.
뭐가 또?
아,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자, 미치겠다.
자, 만누아 도전!
좋아. 오!
야, 이거, 야, 이게 사기다. 이게 사기다. 이게 사기다.
이게 사기다.
숨기. 우리가 숨기.
어, 여기 어딘데? 어디야? 여기 어딘데? 왜 안 나와? 뭐야, 이거?
야, 다 숨어, 다 숨어.
이거 어디야?
다 숨어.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냐? 여기, 여기 맞잖아. 어, 여기다.
자, 일 초 남았습니다.
아니.
자!
야, 잠깐만. 야, 숨는 게 어디 있어? 오케이. 숨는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니, 내 차례가 아니니까 배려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다음 누군데?
다음 밤비요.
다음 밤비.
자, 지금 동점이에요. 삼 대 삼.
다 숨어.
아, 아, 일단 숨지 마.
이게, 자, 갑니다.
일단, 일단 숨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숨지
일단 도전해, 일단 도전해.
도전. 야, 야. 거기 아니죠, 거기 아니죠.
오. 맞췄잖아.
와, 밤비 네 개! 네 개야. 자, 현재 일 등이에요. 현재 일 등이야.
와, 이걸.
아,
근데, 아니, 근데 밤비 운이 좋았던 게
숨었지만 안
또 운이 좋아.
아, 봐봐, 우리 누워있잖아. 누워있는 데만 줬어, 지금.
아.
이거 사기야, 이거.
운이 안 좋은 사람이 일단 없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 빼고 다 운이 좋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또 이렇게.
말이
늘 안 좋아, 운이.
자, 다음 봅시다.
자, 은호 형.
야.
은호 씨는
아, 자, 운, 운, 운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봅시다.
이거 뭐 숨지 말까?
안 숨어도 나올 것 같긴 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느긋하게 볼까요?
배려를 해줄게요.
아, 왜 은호 잘해?
느긋하게 볼게요.
어,
봅시다.
자, 어디 한번 도전!
봐요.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패캠인가요?
어, 되게 경계하는 무서워?
<laughs>
어디 뭐.
아, 왜, 왜?
아니, 어딜 봐. 카메라 봐야지, 카메라를.
어, 자, 넘어갔어요.
야, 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그러니까요.
오케이, 자, 삼 초 남았습니다.
아, 진짜 귀엽네. 미치겠네, 진짜.
자, 이렇게 한번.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깝다.
아.
야, 이거 잘하면 내가 갈 수 있겠는데, 이거.
저 잘했죠?
야, 하민이 잘한다. 이거 하민이는 너무 잘했네.
하민이는 솔직히 숨어야 돼. 아, 근데 숨, 숨.
나 잘했어?
아니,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아니, 아니.
하민이는 뒤로 가야 돼.
나이스! 야, 너.
은호 씨, 일로 오세요.
갈게요.
<laughs>
아하.
진짜 백개미다.
하민 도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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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아, 이거는 야, 이건 몰아주기다, 몰아주기야.
아이. 그래, 너 해라. 어, 어렵다, 어렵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렵다.
야.
야.
솔직히 이거 몰아준 거 다들 다들 보셨잖아요.
아, 잠깐만. 아니, 왜 하민이한테만 이렇게 쉽게 줘요?
아니, 막내라 가지고
뭐야? 뭔데?
이거 뭐 막내 배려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막내 배려 차원이면 인정해줄게요, 내가.
네.
그렇다고 하네요.
오케이.
네.
아, 인정했어요?
인정.
그래, 그러면, 그러면 봐준다.
네. 아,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자.